자, 4번이에요. 오른쪽 세변에 ABC가 주어졌을 때 길이가 A인 변 BC가 직선 L 위에 있도록 삼각형 ABC를 작도하는 과정이다. 작도 순서를 나열하세요. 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순서는요, 뭐 이런 거네. 처음에 요 A를 갖다가요. 자, 보세요. 나는 컴퍼스로 이 길이를 재요. 뭐로 쟀다고? 컴퍼스로 길이를 재서 여기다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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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할 거야. 그럼 여기 하나 점이 생기겠죠? 그죠? 자, 그리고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긋습니다. 그럼 요 놈의 길이가 곧 A가 되는 거죠. 이해가죠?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B를 하든 C를 하든 먼저 뭘 하는 건 상관없어요. 그죠? 자, 그럼 B부터 한번 해볼까? B를 갖다가 길이를 쟀어요. 뭘로? 컴퍼스로 쟀어. 여기다가 컴퍼스의 중심을 잡고 여기서 원을 하나 그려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C의 길이를 쟀어요. 뭘로요? 컴퍼스로. 이쪽에다 대고 나는 또 원을 그립니다. 이렇게. 이해합니까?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어주면 삼각형이 되겠네요. 이해합니까? 뭐 됐죠, 그죠? 자, 이런 방법으로 우리 그림을 그린다라는 그런 얘기네요. 자, 그럼 됐네요. 자, 봅시다. 첫 번째 디귿이 제일 먼저입니다. 얘를 갖다가 선을 쟀어요. 이렇게. 그지? 그리고 선을 그었습니다. 그 다음에 뭐예요? 우리 니은이 되겠다. 그지? 니은이네, 니은. 디귿은 기역은 어디 있어요? 기역은 선을 그은 거죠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기역을 긋겠다 라는 거예요. 그리고 구한 정답! 디귿, 니은, 기역이 되겠습니다.